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토닉은 샴푸 후에 두피 바닥을 찬바람으로 드라이로 다 말린 다음에 뿌려주는 단계인데요. 이 단계는 저희가 세안하고 얼굴에 스킨로션을 바르듯이 두피 바닥에도 그런 보습의 시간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아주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토닉은 크게 탈모 토닉이 있고요. 민감성 토닉이 있고요. 비듬 토닉이 있습니다. 자, 토닉은 이렇게 크게 기능성 토닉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보통 토닉을 할 때는 두피의 피에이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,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서, 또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뿌려주는 이유입니다. 근본적으로 모발을 잡고 있는 모근이 탄탄하게 잘 잡아줘야 되는데 이 모근이 모낭이 쭉 루즈하게 늘어져 있으면 모발을 잡아줄 수 있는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토닉 단계를 꼭 뿌려주셔야 됩니다. 모든 사람들도 세안 후에 얼굴이 너무 당기고 불편하니까 스킨을 바르듯이요, 두피에도 꼭 그 단계를 보습해 주시는 게 중요한데, 토닉을 뿌릴 때는 가끔 이런 분이 계세요. 아, 내가 머리가 가운데만 가려워. 그러면 꼭 그 가운데 가려운 데만 뿌리시는 분이 있고, 어, 내 이마가 너무 넓어서 탈모 때문에 고민이야. 그러면 꼭 그 탈모 부위만 토닉을 뿌리시는 게 있는데, 토닉이라는 단계는 절대 앰플도 아니고 아이크림처럼 어떤 부위에만 해당하는 곳을 뿌리는 곳이 아니라 두피 전 바닥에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서 뿌리는 단계이기 때문에 토닉 분사법을 꼭 아시면 좋겠습니다. 이 스킨 역할하는 토닉은 팁 형태로 보통 이렇게 되어서 스프레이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먼저 뿌릴 때는 얼굴에 가르마 부분을 반으로 나눈 다음에 그 나눈 각도에서 두피 바닥에 대고, 머리카락이 되는 게 아니라 두피 바닥에 대고 분사를 칙, 칙, 칙 삼 단계 뿌린 다음에 손끝 지문을 이용해서 넓게 마사지 하듯이 문질러 주는 게 필요합니다. 너무 심하게 긁듯이 처리를 하는 게 아니라 마사지 하듯이 가볍게 터칭을 해주고요. 그래서 크게 분류를 한다면 중앙 가르마, 그 다음에 M자 라인에 있는 사이드, 또 반대쪽도 마찬가지. 그래서 삼, 삼, 삼 법칙이라고 해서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사이드를 뿌렸을 때는 이렇게 토닉이 바닥에 흐를 텐데 그때 지문을 이용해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넓게 분포를 해주시고요. 또 하나는 여기 헤어라인은 보이는 곳이니까 모두 열심히 뿌리시는데 후두부를 잘 뿌리지 못하는 분들이 계세요. 자, 손가락 하나, 손가락 하나, 이 두 개는 너무 서로 친하기 때문에 여성분들은 반머리 묶은, 묶은다고 생각하고 해주시고, 남성분들도 이 손가락 하나하나를 귀 옆에 라인을 잡고 쭉 따라서 올려보면 두 손가락이 만나게 되어 있어요. 그 상태에서 머리를 정확하게 반으로 접어서 뒤쪽에 원, 투, 쓰리 세 개를 뿌린 다음에 퍼지듯이 이렇게 문질러주고, 그 아래 뼈 있는데 귀 밑에 뼈 튀어나온 것도 똑같이 손가락 하나하나를 만나서 올려서 하나, 둘, 셋, 세 군데를 분사해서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은 모발에 뿌리는 게 아니라 모든 두피에 전체적으로 적신다라는 느낌으로 뿌려주셔야지 효과를 보는 거고요. 어느 한 부위만 할 수 없는 건 우리가 스킨을 바를 때 오른쪽 뺨만 바르지 않고 이마만 바르는 것들이 아니라 온 얼굴에 잘 흡수되도록 바르듯이 두피에는 모발이 있기 때문에 꼭 두피 바닥에 정확하게 주사하여서 흔들어 주는 게 필요하고요. 또 하나는 이게 이렇게 액상 형태이기 때문에 처음에 사용할 때 좀 흔들어서 사용해 주시는 게 필요하고, 그리고 턱을 높이 들어서 이렇게 뿌려주셔야지 이마에 흐르는 어, 불상사, 눈에 떨어지는 불상사는 방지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토닉으로 인해서 어, 두피에 있는 문제성 두피를 떠나서 젊고 예쁜 두피를 유지할 수 있는 중요한 소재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. 꼭 지켜주시고 좋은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